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physical, physical, phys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ph는 F 발음이 나서 phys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육체의 또는 신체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xercise, 운동한다. For, 뭐뭐를 위하여 physical, 신체적인 training, 이때 training 하면 훈련, 단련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physical training 하면 체력 단련. 그래서 I exercise for physical training. 나는 체력 단련을 위해 운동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obably, probably, probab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아마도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그들은 probably, 아마도 will help you, 너를 도울 것이다. 즉, they probably will help you. 그들은 아마도 너를 도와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event, prevent, prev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reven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예방하다 또는 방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ow, 어떻게, do I, 내가 prevent, 예방하나요? A cold, 감기를, 즉 How do I prevent a cold? 감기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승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taxi, 택시가 picked up, 이때 pick up 하면 태우다, 사람을 차에 태우다 할 때 pick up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picked up, 태웠다, a passenger, 승객 한 명을, 즉 the taxi picked up a passenger, 택시가 승객을 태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epare, prepare, pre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뒤에 있는 알파벳 A의 강세가 있어서 pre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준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s preparing, 그녀는 준비하고 있다. A meal, 식사를, 즉 전체적 의미는 She's preparing a meal. 그녀는 식사를 준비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sport, passport, passpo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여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need, 필요하다, a passport photo. 이때 passport photo 하면 여권 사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need a passport photo. 나는 여권 사진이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ckage, package, pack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꾸러미, 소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ceived, 이때 receive 하면 받다. 그래서 received, 받았다. The package, 꾸러미를, 즉 전체적 의미는 I received the package. 나는 택배를 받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esent, present, pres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E에 강세를 붙이면 present 동사가 돼서 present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present 하면 뭐뭐를 발표하다, 보여주다. 여기에서는 앞부분에 강세가 있어서 present. 그래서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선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ike, 마음에 든다, 좋아한다. Your, 너의 present, 선물을, 즉 전체적 의미는 I like your present. 나는 너의 선물이 마음에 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ivate, private, priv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적인, 개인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은 my, 나의 private, 사적인 life, 생활이다. 그래서 private life 하면 사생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is is my private life. 이것은 나의 사생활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rdon, pardon, pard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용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sk, 이때 ask 하면 요청하다, 부탁하다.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묻다, 물어보다 라는 뜻도 많이 쓰이지만 요청하다, 구하다, 부탁하다 라는 뜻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Ask, 부탁해라, 요청해라. Her, 그녀의 pardon, 용서를 first, 우선, 첫째로, 즉 ask her pardon first, 우선 그녀에게 용서를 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cycle, recycle, recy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강세는 알파벳 Y의 강세가 있어서 recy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재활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can recycle, 재활용할 수 있다. The empty, 이때 empty 하면 빈, 그리고 bottle 하면 병. 그래서 the empty bottle 하면 빈 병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we can recycle the empty bottle. 우리는 빈 병을 재활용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sult, result, resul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s는 이번 단어에서 s가 아니라 z, 그리고 강세는 s 뒤에 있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resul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결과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result, 그 결과들은 satisfy 하면 뭐뭐를 만족시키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Me, 나를 만족시킨다. 그 결과들은 나를 만족시킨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results satisfy me. 나는 그 결과들에 만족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turn, return, ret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T 뒤에 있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어서 ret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돌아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turned, 돌아왔다. From, 뭐뭐로부터, the trip, 여행으로부터, today, 오늘. 즉 전체적 의미는 I returned from the trip today. 나는 오늘 여행에서 돌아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ule, rule, ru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규칙 또는 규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should, 이때 should 하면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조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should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을 사용하셔야 하고요. Follow 하면 따르다. 그래서 should follow, 따라야 한다. The rules, 규칙들을, 즉 전체적 의미는 we should follow the rules, 우리는 규칙들을 따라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stroom, restroom, restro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극장이나 호텔 또는 식당의 화장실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 안에 있는 화장실은 보통 bathroom, 그리고 극장이나 호텔 등에 속해 있는 화장실은 restroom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ere's, 어디 있나요? The nearest, 이때 the nearest 하면 가장 가까운이라는 최상급 표현이 되겠고요. Restroom, 화장실이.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here's the nearest restroom? 가장 가까운 화장실이 어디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ainy, rainy, rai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비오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like 하면 너 뭐뭐 좋아하니? 그리고 a rainy day 하면 비가 오는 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like a rainy day? 넌 비 오는 날을 좋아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ole, role, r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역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ood, 음식은 play, 이때 어떠한 역할을 해내다, 역할을 하다 라고 할 때 동사 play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A big role 하면 큰 역할을 해낸다. In the health, 건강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Foods play a big role in the health. 음식은 건강에서 큰 역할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cipe, recipe, reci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요리법 또는 조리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heck 하면 확인하다. 그래서 확인해봐라. The recipe, 요리법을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check the recipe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요리법을 확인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port, report, repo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강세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어서 repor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보고 또는 보고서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ade, 이때 made는 mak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만들었다, 작성했다. A report, 보고서를 on the meeting, 그 회의에 대한, 즉 전체적 의미는 I made a report on the meeting. 나는 회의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view, review, revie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V 뒤에 있는 알파벳 I의 강세가 있어서 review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후기 또는 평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하면 우리 뭐뭐 해보자, 뭐뭐 하자. 그리고 let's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let's read, 우리 읽어보자. The product. 이때 product 하면 상품, 제품. 그래서 product reviews 하면 제품 후기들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let's read the product reviews. 그 제품 후기들을 읽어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ply, reply, rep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끝부분에 있는 알파벳 Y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rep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답장하다 또는 대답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didn't reply, 답장하지 않았다. To, 뭐뭐에 대하여 my message, 나의 메시지에. 즉 전체적 의미는 He didn't reply to my message. 그는 내 메시지에 답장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fill, refill, ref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I의 강세가 있어서 ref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한 잔 더 또는 보충 물품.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다 썼을 때 새로 보충해주는 물품을 리필 제품. 그래서 한 잔 더 또는 보충 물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ould you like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시겠어요? 뭐뭐 하기를 원하나요? 그래서 would you like to have 하면 드시겠어요? A refill, 한 잔 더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ould you like to have a refill? 한 잔 더 드릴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lax, relax, rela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뒤에 있는 알파벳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lax. 품사는 동사, 뜻은 긴장을 풀다 또는 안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Relax, 긴장을 풀어라. And, 그리고 enjoy, 즐겨라. A hot, 따뜻한 또는 뜨거운 coffee, 커피 한 잔을. 즉 전체적 의미는 relax and enjoy a hot coffee. 긴장을 풀고 따뜻한 커피 한 잔 즐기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alize, realize, realiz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realiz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깨닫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alized, 깨달았다. The need, 이때 need 하면 필요 또는 필요성, of English, 영어의, 즉 전체적 의미는 I realized the need of English. 나는 영어의 필요성을 깨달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ude, rude, ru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무례한 또는 버릇없는 또는 건방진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as so, 아주 rude, 무례했다. To me, 나에게. 전체적 의미는 He was so rude to me. 그는 나에게 아주 무례하게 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pair, repair, repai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강세는 알파벳 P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어서 repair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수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paired, 수리했다. My, 나의 old 하면 오래된 bike, 자전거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repaired my old bike. 나는 나의 오래된 자전거를 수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peat, repeat, rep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P 바로 뒤에 있는 E, 알파벳 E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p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다시 말하다 또는 반복해서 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ould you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could you repeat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That 그것을 again 또다시. 그래서 could you repeat that again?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cent, recent, rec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Recent 품사는 형용사, 뜻은 최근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이 my 나의 recent 최근 photo album 사진 앨범이다. 그래서 최근에 찍은 사진들을 갖고 있는 그러한 앨범이다. 전체적 의미는 This is my recent photo album. 이것이 나의 최근 사진 앨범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spect, respect, resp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respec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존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spect 존경한다. My 나의 dad 아빠 and 그리고 mom 엄마를. 전체적 의미는 I respect my dad and mom. 나는 나의 아빠와 엄마를 존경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ason, Reason, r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그리고 S는 이번 단어에서 스가 아니라 z, 그래서 reaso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이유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good, 이때 good 하면 좋은 또는 타당한, 합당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요. Reason 이유를 가지고 있다. For doing so 그렇게 한 것을 위한, 즉 전체적 의미는 I have a good reason for doing so. 내가 그렇게 한 타당한 이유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